영원한 가왕 조용필, 서울는 연합뉴스, 12일 오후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막이 오른 조용필 데뷔 50주년 공연, Thanks to You, Thanks to You에서 조용필이 열창하고 있다. 2018년 5월 13일, 조용필 50주년 추진위원회 제공, photo@yna.co.kr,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가왕, 개왕 조용필, 68, 의 데뷔 50주년 기념 투어가 반환점을 돌았다. 4일 조용필 50주년 추진위원회에 따르면 조용필은 지난 1, 2일 경기도 수원종합운동장에서 2018 조용필 위대한 탄생 50주년 전국 투어 콘서트 Thanks to You 수원을 성황리에 마쳤다. 조용필과 팬들은 수원 공연 직후 사회 취약계층에 쌀 130kg을 기부했다. 쌀 화환 업체 드리미에 따르면 지금까지 조용필 이름으로 기부된 물품은 쌀 7,440kg, 계란 1,200개가 넘는다. 모든 물품은 조용필과 팬클럽 회원들이 지정한 보육원, 노숙자 청소년 지체장애인 보호시설 등지에 전달된다. 아울러 조용필은 오는 9월 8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 10월 6일 여수 막마경기장에서 공연을 이어간다. 그는 지난 5월 서울 잠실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4만 5천 명이 운집한 가운데 투어 포문을 열었다. 이어 대구 2만 8천 명, 광주 2만 3천 명, 의정부 2만 5천 명 등 상반기 4회 공연으로 총 12만 1천 명 관객을 모으는 변함없는 인기를 보여줬다. 조용필 콘서트장에 쌓인 쌀, 드림이 제공, clap@yna.co.kr 2018년 9월 4일 11시 34분 송고.